삼성물산은 서울특별시 강동구에 위치한 기타 전문 도매업체입니다. 삼성물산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오 점 공육 퍼센트 하락한 십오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대비 약 십팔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십칠만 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구만 구천삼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이백사십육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삼성물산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삼십육, 삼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백칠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팔십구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삼백팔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가장 많은 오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칠 점 일사 퍼센트에서 약 이십삼 점 삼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 약 이십삼 점 삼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 약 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십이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이십팔 조 대비 약 오십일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천삼백구십오억 대비 약 천구백육십이 점 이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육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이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백팔억 대비 약 만 삼천사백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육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. 삼성물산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 점 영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천백사십이 점 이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십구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칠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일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이 점 삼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오 퍼센트, 알오이는 칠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.
삼성물산의 시가총액은 이십팔조 천구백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이 위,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사십이조 사천사백삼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오 위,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조 팔천칠백칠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사 위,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이조 팔천백삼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일 위, 기타 전문 도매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물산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칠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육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육만 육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칠만 원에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만 육천 원에서 십오만 이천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삼성물산은 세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